뭐야, 애들 많이 튕기나 본데 지금.
가끔씩 뭐 할 거임?
가자.
그럼 내가 뭘 해야 되지? 내가 탱커를 해야겠지?
네?
우리 너 휴톤 해봐.
나 잠깐만, 나 베로니카 원딜 혼자 실화야?
<laughs>
아, 다 근딜이네.
<laughs> 이건 아닌 것 같은데?
가자, 가자.
네?
가자, 가자.
저 미끼인가요, 혹시?
네.
저도 인형인가요?
<laughs>
나 인형이잖아, 이러면.
아, 요즘 이런 조합도 많이 나와요. 할 수 있어.
3탱 아니에요, 그건? <laughs>
베로니카 진짜
아니, 이거 너무 심각한데? 테이 마스터의 레나의 마를렌인데.
궁금하다. 엘몽님 어떤 반응일까 하고 나서.
잠깐만, 베로니카 죽겠는데?
아.
이야, 손트네, 손트네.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이 케이스 있는데.
여기 앞에 레나 있어.
아, 까비. 나이스.
쟤 올라가는데요?
마무리해줘.
나이스.
잡았다.
컷.
나이스.
고수, 고수.
와차우! <laughs>
하크님 갈까요? 걸!
베로니카 어딨어?
아이. 베로니카 앞에 있다!
잠깐만.
베로니카 앞에 있다!
내 앞에, 내 앞에.
일단 막았어, 일단 막았어.
트로퍼까지 챙겼어. <laughs>
이거 살려줘, 살려줘. 베로니카! 베로니카를 잡아줘! 조져!
공성기!
<laughs> 나이스! 안 돼!
오.
마를렌 온다, 마를렌 그거 온다! 우휴! 안 돼! 오, 안 돼!
뭐야, 나도 재밌게 하고 싶어.
아니, 나 한 대도 안 맞았는데, 씨부레.
왜? 어때요, 어때요?
<laughs>
베로니카 재밌지?
아, 내님.
재밌다.
<laughs>
엘몽아, 인형 꼈다! <laughs> 인형 꼈다!
아유, 일로 와. <laughs>
인형 어딨어? 인형 술사 어딨어?
저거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앞에 계속 있다, 앞에 계속 있다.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있다.
계속 앞에 있다.
어디 가죠?
베로니카, 베로니카.
여기 다, 저기요!
어, 씨발? <laughs> 씨발?
미친!
<laughs> 아, 카모님, 가능함.
모르겠네. 또.
우리 가능함, 우리 가능함.
아니, 뭐가 가능해, 저게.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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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줘.
뭐가 가능해, 저게. 가능.
어, 나이스!
아, 여기 위험한데?
가능.
핵펀치?
나 죽었다. 나 죽었다.
핵펀치!
씨발, 저게 안 죽어! 저게 안 죽어! 그아!
문다!
아따, 아저씨, 나이스! 이겼어, 이겼어! 여기 이김! <laughs>
공성까지 완벽해.
완벽해. 아주 좋았어.
야, 근데 저 베로니카 그렇게 붙으니까 못한다.
아니, 내가 죽겠는데?
카모님 빼요. 카모님 쭉 빼요. 오케이, 오케이.
가죠.
가자. <laughs> 이게 말.
그럼 죽어야지.
<laughs>
나 찍고 싶어.
아이, 찍었잖아, 씨.
<laughs> 너의 이름 윈슨이야.
아, 마를이다, 마를이다.
아니, 누구야, 누구야?
아, 까비.
이 자식!
레나다. 레나랑 마를인데요?
베로니카! 베로니카!
안 돼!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안 되겠는데, 이거?
자,
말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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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을래.
내가 이걸 보면 말해, 뭐, 왜부터, 뭐,
어?
뭐야, 엘모 그거 못 잡았어?
에?
이거 넘어뜨리는 게 아니잖아요.
씨발, 근데 참을 수 없다, 참을 수 없다.
한 번 더 맞춰야 되잖아요, 이거.
이거 마를렌 참을 수 없다, 마를렌 참을 수 없다, 이건.
빨리 던졌어! 던졌어! <laughs> 이 새끼 여기 있다! 잡았어!
아, 저렇게 안 깨네?
나이스! <laughs> 야, 베로니카 나온다, 베로니카 나온다, 베로니카 나온다! 들어와!
그건 예상 못했는데.
<laughs> 베로니카 나온다!
아, 마를렌 홈런이요.
풀어! 무적 풀어! 무적 풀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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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laughs>
와, 누가 죽었는데?
뭐야.
저기 있다. <laughs>
나밖에 없었어, 여기? <laughs> 케이스 들어가려는 것 같은데?
뭐야, 왜 이렇게 레벨 낮으세요? 자, 드세요.
<laughs>
<laughs> 왜 낚였어요?
아이고, 고생이 많으시네요. 어? 뭐, 왜 이렇게 약해?
와, 와, 왜, 뭐야, 왜 이렇게 약해?
뭐, 왜 이렇게 약해?
나 갈게.
<laughs> 아따따 아저씨, 나이스!
아!
아따따 아저씨, good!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와차! 아, 씨발, 저기 안 죽어!
그러니까 이게 얘 본체도 인형이라는 거잖아.
<laughs>
잠깐만, 이거 좀 위험한데?
이거 좀 위험한데? 근데 베로니카 개피, 나이스. 베로니카 컷이고, 이제 마를렌 궁 깨지면 우리가 싸워야 되거든?
아, 이거.
케이스 왔다, 케이스 왔다.
도전 캐릭터!
조정 케이스! 나이스! 어? 뭐야, 나는 안 맞고 왜 쟤는 맞냐?
테이 나왔다, 테이 나왔어.
도대체 베로니카 혼자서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laughs>
아이, 엘몽아, 근데 베로니카는 혼자 하지 말라고 하는 캐릭인데 왜 자꾸 혼자 하니?
나 이리 와.
맞아.
아,
맞자,
아니 자꾸 날
까마귀하네.
맞자!
두고 가잖아. <laughs> 자꾸 날 두고 가는데 어떡해.
어딨어, 어딨어? 아, 에이.
아니 바야바 쓰면서 날아가고 재료 스페 쓰면서 가고 뒤에 스페 쓰면서 가면 나도 어떻게 뚜벅인데.
아,
이거 어떡하지?
그러면 베로니카가 맞고 우리가 싸우자. 어때? 좋은 생각 아니?
어, 괜찮은 것 같아.
가자, 가자.
아니요, 다 죽였어요.
왜?
베로니카가 막아. 우리가 간다.
네, 다 죽였어요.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다 죽었는데?
베로니카가 막아. 우리 들어가자. <laughs>
아, 쟤. 어떡하지?
<laughs> 내 인형 잡혔어! 내 인형 잡혔다고! <laughs>
어허, 그만, 그만.
얘들아, 와서 호자를 잡자, 우리. 이거 트로프, 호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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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자.
아, 나 공이 없는데? 아!
테이 나온다, 테이 나온다, 테이 나온다.
딜러만 안 죽으면 되죠. 일단 나 군주 키고.
아, 테이, 테이 조심, 테이 조심, 테이 조심.
찍는 거 진짜 이상하다.
오케이, 나 간다.
오케이, 빼자, 빼자. 됐어, 튀어, 튀어, 튀어.
저희 물쟁이는요?
아이고, 아이, 버려. 친구 없다는데. 아, 근데 공 맞았다? 테이 공 맞았어, 테이 공 맞았어, 테이 공 맞았어.
짱 너무하네.
어쩔 수 없었어.
아이, 저!
나 레퀴엠 있어. 베로니카 찍을 수 있어. <laughs>
기다려, 내가 피 좀 채우고 어그로 진짜 오지 끌어볼게.
<laughs>
이 베로니카 준비됐어?
나 뭐 할 수 있는데.
어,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좋았다, 좋았다. 테이 소리 들려, 테이 소리 들려.
저 4번 쪽에 있는데.
아. 이건 좀? 너무한데?
천천히 오세요, 천천히 오세요. 상황을 파악하면서 와. 테이 안 보여, 테이 안.
이거 마늘에 저기 있냐?
테이 쭉 뺀다, 테이 쭉 뺀다. 이 근처에 테이 소리, 테이 있다, 테이 있다.
저런.
나이스!
네?
온다, 온다.
베로니카 어딨어?
내 앞에, 내 앞에.
베로니카!
그래도 일반 뚜벅이들은 자기 보호 그게 있긴 한데. <laughs> 어물었어요.
아,
오, 나이스!
아, 오, 나이스!
나이스. 아니, 잠깐만, 베로니카 죽었어.
아, 이거 괜찮아.
베로니카야, 베로니카야.
말레 공캔 시켰거든, 일단? 어떻게든 해봐.
어, 저거.
살려주세요.
아이고, 아이고, 카크님.
오?
아이고.
잡았어, 나이스!
바로. 이야, 목숨 걸고 했네.
베로니카! <laughs> 베로니카! 베로니카!
베로니카.
뭘 손대, 이 새끼야, 씨.
아, 아쉽다.
나도 딜 하고 싶다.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딜을 할 수 있어요.
죽었어.
난 딜 하고 싶다. 난 인형 미끼가 아니다.
어, 엘몽아?
아, 이걸 겹쳐버리면 어떡해요.
제가 먼저 왔어요, 이씨. <laughs> 아. 와, 씨, 피했어, 이걸? 아, 저 베로니카 좀 잘 치네. 그래서 그런가? 되게 소유욕 생긴다, 저 <laughs> 베로니카한테.
립이었나 봐.
인형이 먹을 텐데.
어, 뭐야, 채팅 금지됐어. 뭐야, 나 채팅 안 쳤어. <laughs>
와, 베로니카님 외치고.
아니, 채팅, 나, 아니, <laughs> 아니, 뭐야, 나 최근 갑자기 채팅이 금지됐어.
<laughs> 말 안 해.
나 아니, 부르기만 했을 뿐인데, 씨. 아니, 부르고 그냥 잘하시네요라고 말하려 했는데, 갑자기. <laughs>